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106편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106편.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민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음이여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령 때의 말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106편입니다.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말씀입니다. 시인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핍니다. 하나님의 두드러진 은총이 악용되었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무리하게 이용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죄악에 빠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배반의 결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은 죄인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듭된 반역의 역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택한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1절에서 5절 찬양과 기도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6절에서 46절 백성들의 죄에 대한 회개와 함께 역사적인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47절과 48절 기도와 찬양이 다시 한번 서론에서처럼 반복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1절에서 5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간구입니다. 1절에서 3절 역사적인 내용을 기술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사를 생각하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긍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본시의 머리말로서 하나님의 자비를 찬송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주의 백성을 형통함을 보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우리 기업을 자라나게 해 주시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1절 할렐루야로 자신의 간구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신 은총의 역사를 뼈저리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찬양으로 그러기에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첫째, 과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한 확신입니다. 둘째, 미래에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의 간섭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시인은 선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가 받을 은혜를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관계를 맺고 있는 한 백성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그들에게 특별하고 구별된 은총을 품고 계십니다. 셋째, 선택된 백성은 하나님의 은총을 통해서 진정한 생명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넷째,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계속적으로 얻기 위해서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6절에서 12절입니다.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6절, 시인은 자신을 포함한 전 이스라엘의 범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7절, 하나님의 이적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8절, 홍해 사건을 예를 들면서 그 사건의 목적이 철저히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9절, 하나님께서는 마치 인간을 책망하는 것처럼 홍해를 꾸짖으시고 백성들을 바다 가운데로 지나게 하셨습니다. 13절에서 33절입니다. 광야에서 범한 죄입니다. 13절에서 15절 광야에서 음식에 대한 탐욕이 있었습니다. 16절에서 18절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했습니다. 19절에서 23절 우상숭배했습니다. 24절에서 27절 약속의 땅에 대한 악평과 불신을 볼 수 있겠습니다. 28절에서 31절 이방신에 대해 참여했습니다. 32절에서 33절 므리바에서의 갈증으로 인한 원망 등 6가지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그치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인은 과거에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 정탐꾼의 보고를 접한 후 보였던 불신과 불순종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여러 가지 범죄한 사건을 통해서 결국 그들은 원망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얻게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죄악상과 위험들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첫째, 이스라엘의 죄악은 부패한 마음에서 발생했다는 사실이고, 둘째, 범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실제적인 위법이고, 셋째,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무관심과 배은망덕의 죄를 내포하고 있다. 다섯째, 하나님은 범죄에 대해 무서운 심판을 선언하신다는 것입니다. 34절에서 39절 네 번째입니다. 이방 풍속을 추종하는 이스라엘입니다. 34절 가나안 원주민들을 모두 쫓아내지 못한 사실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35절에서 36절 원주민들은 멸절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과 더불어 혼인했고 나가서 그들이 섬기는 우상신을 수용하기에 이르렀습니다. 37절 뿐만 아니라 유아 희생 제사까지 자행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이방신 곧 몰렉뿐만 아니라 바알, 그모스 우상신들에게 가공할 인신공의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35절 이러한 행위가 이제 이스라엘의 행위가 되었다고 비판하고 타락한 부패한 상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단순한 외적 행위 자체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내적 모습이 하나님에게서 떠난 상태임을 단적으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40에서 46절 다섯 번째입니다. 언약을 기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마치 이스라엘 전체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든 조감도와 같습니다. 여기에는 이스라엘의 범죄, 하나님의 분노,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심 등이 나타나 있습니다. 40절 죄인들이 당신의 백성이요 기업임을 인식하신 하나님의 노여움은 급증했습니다. 41절 그 결과 이스라엘은 이방의 압제 아래 있게 됐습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르치고 있는 큰 교훈입니다. 사사기와 역대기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범죄의 결과로 사사기 3장 10절 메소보다미아, 12절 모압, 31절 블레셋, 사사기 4장 2절 가나안, 사사기 6장 1절 미디안, 사사기 10장 7절에서 18절 암몬 등에 의해 정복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승리의 원인이셨던 하나님께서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인 패배의 굴욕을 감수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굴욕은 위로와 회복에 관한 보장을 얻지 못했다는 점에서 더욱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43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많은 충성된 지도자들을 개입시켰습니다. 여러 번 이스라엘을 건져 주셨습니다. 44절 이스라엘이 그들의 처지를 자각하고 비참한 상황을 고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이스라엘 부르짖음을 경청하셨고 구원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47절에서 48절입니다. 구원에 대한 기도와 찬양입니다. 이스라엘의 범죄한 역사와 하나님의 은총을 회고한 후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 대한 믿음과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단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구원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찬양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계속되는 이스라엘의 범죄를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온전한 하나님의 개입을 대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47절 시인은 언약 백성이 바벨론으로부터 구출받은 영광스러운 사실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개입을 간절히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48절 바로 47절과 잘 어울려 수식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인이 외치는 할렐루야의 동기는 역사적 사실과 불가분의 관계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48절의 속령은 본서의 제4권이 끝나는 것을 표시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고난에서의 구원은 완전한 구원을 위한 성도의 기도를 촉발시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의 행위는 단순히 고난의 현실 속에서 구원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궁극적인 구원을 향한 소망과 기도를 촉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대한 성도의 찬양은 항상 영원한 구원의 목적으로 간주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